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기 이제, 이게 이제 황교안 대표 사주인데,
예,
지금 과연 이제 삭발이 어떤 역할을 될 건가 하는 그 부분을 이제 한번 보려고 그럽니다. 우리가 이제 이 황교안 대표의 사주는 정화일주죠. 그죠?
예, 예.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얘기가 종재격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건물을 가지고
종재격이고 또 정기일주, 뭐에 재관격 사주가 되고, 그래서 이제 법관이 됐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과연 이 종재격이라는 종재격 때문에 이제 그 사주가 좋아졌는데, 여기서 이제 목화가 운이 오면은 어떻게 돼요?
목화.
죄다 신약으로 변해버리죠. 그죠?
예,
신약으로 변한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죄다 신약은 돈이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기 위해서는 뭐예요? 목화가 안 오든지, 안 그러면 목화가 있으면 목화를 없애버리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과연 이게 이제 우리가 그 모발은 목을 모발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네, 네,
예, 모발을 이제 삭발을 한다면은 오히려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좋은 역할을 하는 거죠.
예.
그죠? 예. 오히려 그동안에 보면은 머리가 이제 가발이니 안 그러면 머리가 참 너무 단정하고 이러니까 선비 타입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의 얼굴에서 보면은 모발의 역할이 한 60% 이상이 작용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현재 머리를 이렇게 삭발하고 나니까 전투형으로 바뀌어 버리죠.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선비 입장에서 전투 입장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사주상으로 이 모발이 없는 게 나한테는 오히려 유리한 쪽으로 간다. 유리한 쪽으로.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 삭발하고는 오히려 더 인기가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죠?
예,
상대적으로 지금 항상 한국당 같은 경우는 어떤 태세를 갖고 있어야 돼요? 전투 태세를 갖고 있어야지. 전투 태세. 전투 태세 하려고 하면 뭔가 강인한 모습을 보여야 돼요. 오히려 황교안 대표가 이제 머리 깎고 나니까 선비 입장에서 뭐예요? 군인 같은 느낌이 들어버리잖아. 그죠?
예.
예.
음.
또한 여기서 이제 보면은 진술사에 물론 여기도 이제 군인경찰의 어떤 그것도 있겠지만 또 무조건 머리를 짧게 깎는 게 좋겠다. 앞으로도 계속 한번 정권이 쟁취가 될 때까지는 뭐에 짧은 머리가 더 어울리겠다. 그죠?
예.
네, 짧은 머리. 지금 뭐 릴레이식으로 해가지고 막 하다가 지금 뭐 어떻게 돼요? 뚜껑 켜버렸죠.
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제 전투태세를 갖추기 위해서는 국회의원부터 먼저 솔선수범, 그게 이제 머리 깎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마음 자세가 벌써 뭔가 싸우겠다는 어떤 준비 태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깎는 게, 삭발하는 게 좋은 거다, 나쁜 거다?
좋은 거다.
예, 좋은 거예요. 그냥 막 여자고 남자고 막 삭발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별도의 어떤 자기 마음 자세가 틀려져요. 그것 때문에 이제 머리 깎는다고 뭐 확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정신 문제가 이제 정신에 어떤 변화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한 번쯤 참가해 보는 것도 괜찮겠다. 삭발해. 제 입장에서는 뭔가 삭발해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또한 어떤 전부 다 이제 뭔가 변화가 줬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렇게 해야만이 국민들의 어떤 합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죠. 지금 이 조국 이제 수석, 법무부 장관이죠. 장관 같은 경우는 내년에 운이 되게 안 좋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냥 깨끗해지는데 오히려 저기 어떤 우리가 군인으로 하면은 저게 이제 심장부를 찌르고 또 그냥 초토화를 시켰을 때 그 군인의 어떤 입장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하여튼 뭐 황교안 대표는 어떻게 삭발이 오히려 좋은 거다. 삭발이 본인한테도 본인에게도 좋다. 좋고 사주상으로도 좋다. 좋고 사주상으로도 좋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항상 뭐 교회 다닌다고 해가지고 안 볼 게 아니고 한 번쯤 이렇게 그 어떤 사주라는 게 어떤 누구 신을 믿는 것도 아니고 하나의 이치를 터득하는 거니까 이치를 벗어난 어떤 행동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항상 이치에 대해서 뭐 여러 이것도 보고 저것도 참고하고 하면은 본인한테 굉장히 좋은 거고, 또 더 나아가서는 나라를 위해서 좋은 어떤 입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옛날에 이 사주명리학이라는 자체가 어떤 개인의 운명을 보기 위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제갈 공명도 이 전투에 이 사주명리학을 이용을 했고, 정치에도 하나의 이용했기 때문에 하나의 사주라는 게 자연 섭리, 자연 이치를 터득하는 공부이기 때문에 너무 막 좀 무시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오늘 이것으로 끝낼게요. 네.
네.